안녕하세요. 묘식당이에요. 요즘 시도 때도 없이 피곤함을 느끼시나요? 피곤할 때는 이렇게 드셔보세요. 레몬과 생강을 이용해서 천연 에너지 부스터 진저샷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레몬은 깨끗이 씻어서 껍질을 까서 준비해주세요. 비타민이 풍부한 레몬은 노폐물 배출을 돕고 또 혈액을 정화시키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아요. 생강은 예로부터 면역력을 강화하고 또 소화기능 개선을 돕고요. 항염, 항암작용에도 좋아서 한의사 선생님들도 많이 추천하시죠? 생강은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지저분한 부분만 다듬어 주시고요. 껍질째 이용해 주세요. 이렇게 레몬과 생강만 넣어도 되지만 조금 더 달달한 맛을 가미하기 위해서 오렌지를 넣어줄게요. 오렌지는 피부에 좋기로 유명하죠? 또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변비 예방에도 아주 좋아요. 레몬도 역시 껍질을 까서 알맹이만 준비해주세요. 이렇게 준비된 재료들은 이제 블렌더에 넣고 곱게 갈아주시는데요. 각 재료마다 궁합이 잘 맞아서 서로 더 큰 에너지를 만들어내요. 여기에 강황가루는 티스푼으로 한 스푼, 그리고 후추가루는 반 스푼 정도 같이 넣어주시는데요. 강황가루는 특히 항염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고요. 그래서 암 예방, 또 뇌건강, 치매 예방에도 좋대요. 물을 오백 밀리리터 한 병 부어주시고 곱게 갈아주세요. 이렇게 갈아낸 원액은 안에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냥 마시기에는 조금 힘드니까 이렇게 채 걸러서 즙만 짜주시고요. 요 위에 있는 찌꺼기는 또 활용하는 방법 뒤에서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천연 원료 백 퍼센트로 만든 천연 에너지 부스터 진저샷은요. 면역력 주스로 또 디톡스 주스로도 유명해요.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삼십 밀리리터짜리 공병에 나눠 담아주세요. 이렇게 해서 피곤할 때마다 한 잔씩 들고 다니면서 마시기에도 참 간편해요. 저는 집에서 이렇게 한 번씩 만들어 놓고 필요할 때마다 그때그때 마시는데요. 어떻게 드시는지 알려드릴게요. 일하다 보면 피곤이 막 몰려올 때가 있어요. 특히 오후 시간에 그렇죠? 그럴 때는 이 원액 한 잔을 그대로 원샷으로 드셔보세요. 몸이 쨍 하면서 기운이 갑자기 확 올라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. 여름에는 시원하게 얼음물에 타서 이렇게 주스를 드셔도 좋고요. 또 환절기에 감기 기운 있으실 때 있죠? 그럴 때는 뜨거운 물에 이렇게 레몬 생강차처럼 따끈하게 해서 드셔보세요. 쌍화탕 먹는 것보다 더 효과가 좋아요. 또 외출할 때는 이렇게 한두 병 생수와 함께 챙겨가서 이렇게 생수에 부어서 마셔보세요. 그냥 물 마시는 것보다 훨씬 더 건강하겠죠?
즙 짜내고 남은 부분은 사탕수수 원당 일 대일 비율로 해서 천연잼을 만들어 보세요. 항상 시중에서 파는 딸기잼, 사과잼, 포도잼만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레몬, 생강, 오렌지 남은 걸로도 훌륭한 잼이 완성돼요. 이렇게 해서 식힌 다음에 유리병에 담아놓고 빵 드실 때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좋아요. 오늘은 레몬과 생강을 이용해서 천연 에너지 부스터 진저샷 만드는 방법, 그리고 남은 걸로 잼을 만드는 방법까지 알아봤어요. 이렇게 면역력에 좋고 디톡스에 좋은 진저샷 만들어서 온 가족 건강 챙겨주세요.